안녕하세요, 독불이티비입니다. 에, 오늘 또 오랜만에 에, 저희 집에 어, 진돌이 아들 어, 흑돌이를 어, 찍어봅니다. 어, 이 바로 이제 뒷산이 완전히 야산입니다. 여기는 약초도 많고요, 짐승도 많습니다. 멧돼지, 고라니, 뱀, 어, 토끼는 요즘은 나오는데 전에는 토끼까지 나오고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에 바로 산 밑에 지금 해가 지네요. 해가 저렇게 저기 가운데 요 보이죠? 여기 걸려 있습니다. 지금 다섯 시가 조금 지났습니다. 어, 우리 집에 흑구 종견이 어, 천돌이, 그 다음에 흑수, 그 다음에 이놈 우리 흑돌이가 있습니다. 근데 제일 영리한 놈이 이놈인 것 같습니다. 그 진돌이 아들이고 우리 일산 황돌이 혈 같이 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흑돌이가 지닌 그 종견의 가치는 굉장합니다. 왜? 일산 황돌이 혈하고 그 우리 명순이 있잖아요. 백구. 그럼 일산 황돌이 오리지널 계보를 쭉 물고 저희 집에 내려왔거든요. 그 혈하고 어, 우리 강화노랭이 예, 독불이 혈하고 어, 수정을 해서 나온 혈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가치가 있습니다. 이 자체가 어, 강화노랭이 혈과 어, 일산 황돌이 혈이 만나서 나온 개이기 때문에 어, 일산 황돌이 혈통이라고도 해도 되고 강화노랭이 혈통이라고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어, 진돌이는 꼬리가 말린 꼬리였었고, 그 다음에 어, 우리 명순이는 오리지널 장대꼬리였습니다. 오리지널. 요즘같이 뭐 삐죽하게 올라가 그런 게 아니고 꼬리도 그렇게 길지 않거든요. 근데 어, 요 놈이에요. 요 놈. 요, 요런 꼬리, 요런 꼬리. 요 놈이 지금 일산 황돌이 우리 명순이 손녀입니다. 손녀. 요 놈은 명순이 아들이고. 그래서 개는 어, 길로 보면은 개 그 성품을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이놈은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해 놓았지만 저는 강아지 직장에 다닐 때는 낮에 여기 못 오잖아요. 그럼 개들끼리 막 성장을 해요. 그러면 제가 저녁에 가면은 엄마만 따르지 저를 안 따른 경우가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제가 강아지도 놓으면 강아지를 이 손에 계속해서 지금 백향이 강아지들은 저를 잘 따라요. 제가 움직이면 막 밖에까지 따라 나오고 큰 개한테 물릴까봐 제가 오히려 막 큰 개를 먼저 밖에 내놓고 어, 백향이 강아지를 불러내곤 하거든요. 맛있는 거 주면 막 어, 엄청나게 저를 잘 따릅니다. 그래서 개는 어릴 때부터 사람의 손이 가야 잘 따르는데, 그 제가 이제 이 얘기를 드리는 목적이, 얘들은 어, 어, 엄마가 우리 집 저 입구 저 마당에서 아주 자유롭게 뛰어놀고 있는 개입니다. 어, 시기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저희 집에 여기 주택이 있었거든요. 주택, 우리가 여기 삼십삼 년 동안 살았습니다. 저기에. 아, 지금은 집을 헐었으니까 한 삼십 년 정도 된다고 봐야 되겠죠. 어, 샌드위치 판넬을 어, 어, 로 지어진, 샌드위치 판넬로 지어진 집에 예, 살았었습니다. 근데 그때 저희들 돈이 없어가지고 오십 티 있잖아요. 오 센티미터 판넬에 살았는데, 여름에는 더워서 죽고 겨울에는 추워서 죽고, 샤워를 해도 땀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더운 여름에는 막 집이 달아가지고, 어, 여름에 차 밖에 있으면은 여름에 억수로 차가 뜨겁잖아요. 그 정도로 집이 그랬었습니다. 오 센티미터 판넬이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그 집을 헐어버렸거든요. 그 헐었을 때 이놈이 강아지 태어났었어요. 그리고 보면 야 어릴 때 놀 때 보면은 저희, 저희 집을 흐르는 그, 그, 그 뭐야 그 자대들 쌓아놓고 있을 때 엄마가 그 위로 다니고, 또 야들은 글로 다니면서 놀기도 하고 숨기도 하고 싸움도 하고, 어, 그때 시절에 얘가 자랐었어요. 그래도 또 자, 저하고 그렇게 이 교감은 없었거든요. 자연스럽게 자라났는데, 와, 이놈이 크니까 그냥 제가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쫙 와가지고 달라붙고요. 어, 저한테 침 받아 먹는 개가 몇 마리 있거든요. 흑수. 흑수가 침을 받아 먹어요. 지금은 다른 개들은 이제 세월 속에서 죽은 개도 있고 잘못된 사고로 죽은 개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 집에 현재 저한테 침 받아 먹는 개는 수탄이, 흑수, 얘입니다. 세 마리밖에 없어요. 백선이는 침을 받아 먹기는 하는데 아직까지 뭐 조금 꺼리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야는 제가 딱 가면 막 불쭉 올라타가 침을 달라고 해요. 그 개 길러본 사람 완전 야가 뭘 원하는지. 예. 근데 이놈은 진돌이 체형도 닮았고 아주 압축된, 그죠? 지금 보면 딱 압축된 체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는 힘이 좋아요. 힘도 좋고 영리하면서도 어, 수컷으로서의 그 호기로움이 있습니다. 파이팅 강하다 이 말이죠.
수컷이 다른 개들이 만났을 때 그 움츠리거나 하면 진짜 좀 그렇잖아요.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죠. 어, 엄마는, 엄마는 아가씨 때는 여자지만 엄마가 되면 엄마는 굉장히 강해집니다. 알죠? 전봇대에 깔린 애를 구하기 위해서 전봇대를 끄떡 들어버리는 거야. 근데 그 애기를 드러내고 난 뒤에 이야, 어떤 힘이 그렇게 나왔나 해가지고 다시 전봇대를 들어 올리라 하면은 전봇대 못 들어 올리죠. 그게 엄마의 자식 사랑이 기적 같은 힘을 만들어냈다는 일화가 있잖아요. 예. 이놈은 키울수록 야, 이놈 이마가 치는 가치는 영리하다. 이 제가 하다 이 개가 이 목줄 있잖아요. 저게 목줄 이게 지금 이거는 좋은 겁니다만은 제가 어 이렇게 좋은 겁니다만은 우리 집에 있는 개들 목줄이 대부분 다 좀 그냥 철물점에 파는 거잖아요. 그거는 시간만 되면 개들이 탁 쳐보면 이게 이게 끊어져요. 요, 요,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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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져요. 오, 아침에 분명히 묶어 놓고 갔는데 개가 빙빙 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개들은 어쩐지 주인이 없을 때 저끼리 있잖아요. 눈싸움 해가지고 어, 너 두고 보자 이런 이런 것도 있, 있나 봐요. 그러면은 풀려놓은 개들하고 싸워가지고 개를 물어 죽여놓은 건 많습니다. 한두 마리 개를 기르는 사람은 지금 저 얘기를 이해를 못합니다. 잘 묶어놓고 관리 잘하면 되지 왜 그래? 이러는데 저 목줄이 풀렸을 때가 이제 감당이 안 되죠. 근데다가 개끼리 감정이 쌓인 개들은 아, 막 한 마리가 물고 치는데 개는 가만히 보면은 싸워서 일 대일로 싸웠는데 지는 개 있잖아요. 지는 개를 협공을 합니다. 다른 개들이 이기는 개를 협공 안 해요. 물고 치면은 치는 개를 치, 협공하는 게 아니고 당하는 개를 가서 막 죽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집에 죽은 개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혁돌이는 성분도 좋고 영리하기까지 하다. 어, 어떤 그 다른 분의 얘기를 보면 거의, 거의 작품 정도 될 정도로 좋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어, 저희 집에 그 향단이 있잖아요. 향단이. 향단이와 이놈을 교배를 붙여가지고 강아지가 나온다면 아주 보배로운 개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향단이도 계통 번식돼 있고 이놈도 계통 번식돼 있기 때문에 꽤 기대가 되는 강아지가 나올 듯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십시오. 예, 제가 저는 항상 그 개의 장점 단점을 파악하고 얘를 어, 어떤 식으로 번식을 해야 어, 더 좋은 개가 나올까로 고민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어떤 번식의 경험은 일천하지만 나름의 어떤 좋은 개를 작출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길을 같이 걸어가 봅시다. 제가 혼자의 길은 어려워요. 혼자의 길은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바라봄이 있고 또 어, 어, 댓글로 응원도 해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어, 마음으로도 사랑 나눠주시면 좋은 길을 작출해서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이 저희 일인 것 같아요. 왜냐, 사람은 어차피 한 번 죽잖아요. 세월이 지났을 때 예, 저한테 개를 가져가신 분들이 다 야, 제 개 좋다, 이런 역사적 사실들이 쭉 연이어져 올 때 어, 제가 나중에 죽었을 때라도 야, 그 독불이 혈통 그 그놈들 참 개 좋았다. 그래서 미, 좋지 않으면 개가 사라집니다. 개가 좋아야 후대가 이어져요. 여러분 혹시 그러, 지금 내 말로 어, 맞다 그러지 않나요? 옛날에 우리 식용으로 개를 많이 사용했잖아요. 그때도 좋은 개들 사실 많이 죽었어요. 식용 때문에. 그럼 우리나라 그 한국의 어떤 농촌 문화에 기인했던 어, 선진화되고 어, 산업화되기 전에, 되기 전에 개들이 암울했던 그 역사적 사실 모두 무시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 요즘은 반려견화되어서 아파트에서 기르고 또 옆에서 짖으면 민원이 들어가고 해서 정말 개를 마음껏 기를 수가 없는 형편됩니다. 그래서 아차하면은 개를 버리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개가 영리하고 강하고 정말 개가 마음에 들면 안 버리거든요. 맞지 않나요? 여러분 저 말을 인식할 겁니다. 그런 개들을 제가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 목표이자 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예, 오늘 흑돌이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저희 꿈과 어떤 번식의 방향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